최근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향한 극우단체의 모욕과 역사 왜곡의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위안부 피해자의 집 앞까지 찾아가 모욕적인 발언을 쏟아냈는데요. 위안부 피해자에 대한 모욕을 처벌하기 위한 법 개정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박성아 기자가 전합니다.
포항의 한 주택 앞에 일장기와 손팻말을 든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. 이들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는 사기극이라고 주장하며 모욕적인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.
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그런 이 위안부 사기 집단은 사기를 못 쳐서 지금도
경북 유일의 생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박필근 할머니의 집 앞에서 한 극우단체가 집회를 연 겁니다. 이 단체는 지난주까지 수요 시위 현장 앞에서 맞불 집회를 열어왔습니다. 그러다 지난주 국가인권위원회가 수요 시위가 방해받지 않도록 경찰에 대책 마련을 권고한 뒤 피해자의 집 앞으로 장소를 옮긴 겁니다. 해당 단체는 지난해엔 전국의 소녀상을 돌며 100건이 넘는 모욕 행위를 하기도 했습니다.
이 위안부 문제는 국제 사기입니다. 위안부들이 일본군에게 강제로 끌려갔다고 거짓말합니다.
하지만 사물인 소녀상을 상대로 한 행위라 명확한 처벌 규정이 없어 위안부 피해자들을 향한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지 않았습니다. 독일 등 유럽에서 홀로코스트 범죄를 부인하면 형사처벌하는 것처럼 일본군 위안부 피해 사실을 부정하고 피해자를 모욕하면 처벌할 수 있도록 법 개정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단순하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어떤 구제를 위한 조치가 아니라 앞으로 이 역사를 배우는 미래 세대들에게 있어서도 되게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관련 법 개정안은 앞서 지난 21대 국회에서 발의됐지만 상임위에 회부되지 못하고 폐기됐다가 이번 국회에서 다시 발의돼 법안 심사 소위를 앞두고 있습니다. MBC NEWS 박성아입니다.